안녕하세요. 창의융합 사고를 길러주는 초등 영어 읽기 프로그램 Subject Link 시리즈를 소개합니다. Subject Link는 초등 영어 교육 전문 브랜드 NE 빌드앤그로우에서 초중등 교육과정을 반영해 열두 권으로 구성한 reading 시리즈입니다. 풍부한 구성만큼이나 다채로운 콘텐츠와 다양한 특징이 돋보이는데요. 이번 영상은 Subject Link 시리즈 구성과 특장점, 그리고 교재 내용과 효과적인 활용법을 담고 있습니다. Subject Link와 함께하는 성공적인 교수학습 준비되셨나요? Subject Link 시리즈는 Starter 단계부터 시작됩니다. Subject Link Starter는 어학원 이 년차 학생의 초등 저학년 학습자를 위해 총 세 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레벨은 열여섯 개 레슨을 제공하고 난이도에 따라 구십에서 백삼십오 개의 어휘를 담고 있습니다. Starter 단계 이후 본격적인 주제별 통합 교과과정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Subject Link는 초등 삼 학년부터 중등 학습자까지를 대상으로 아홉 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레벨은 난이도에 따라 백사십에서 삼백육십 개의 어휘를 담고 있습니다. Subject Link 시리즈는 레벨별로 Student Book과 Workbook, Teacher's Guide를 제공합니다. Word Book과 Test Book이 포함된 Class Pack은 별도 구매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밖에 다양한 교사학습 부가자료는 NE Tutor 사이트에서 확인해주세요. 자, 그럼 Subject Link의 특징을 본격적으로 살펴볼까요? Subject Link는 하나의 주제를 기반으로 다양한 교과과정을 다루는 통합 교과과정 프로그램이 반영된 초중등 학습자 대상 reading 시리즈로 개정 교육과정이 추구하는 창의융합 사고를 길러줍니다. 학습자는 과학, 사회, 예술 등 초중등 교육과정과 연계된 다양한 교과목 내용이 담긴 영어 지문을 통해 reading에 쉽게 접근할 수 있고, 하나의 주제 아래 서로 다른 네 개의 교과목을 학습하며 주제를 다양한 관점에서 바라보고 분석하면서 창의융합 사고를 기를 수 있습니다. Subject Link는 학습자가 독해력 향상과 더불어 다양한 주제와 관련된 풍부한 배경 지식을 갖출 수 있도록 지문을 구성했으며, 학습자는 주제와 관련된 다소 난이도 있는 어휘도 연관 이미지와 예시 문장으로 쉽게 접근하고 효과적으로 습득할 수 있습니다. 각 주제를 학습하고 배운 내용을 재미있게 복습할 수 있는 컨텐츠 map과 프로젝트 활동도 제공됩니다. 이제 교재 콘텐츠를 살펴볼까요? Subject Link 기본 시리즈의 가장 첫 단계인 Subject Link 일 권을 살펴보겠습니다. Student Book은 주제별로 총 네 개 챕터로 구성되며 각 챕터는 네 개의 교과목을 다루는 레슨을 담고 있습니다.
챕터를 시작하는 두 페이지에 이어 여섯 페이지로 구성된 각 레슨은 읽기 준비 활동과 읽기 활동, 그리고 독후 활동으로 이어집니다. 교재 뒤편의 부가 자료는 각 챕터를 마무리하는 말하기와 쓰기 활동이 제공됩니다. 책 속의 책으로 제공되는 워크북은 Student Book에서 각 레슨을 마친 후 진행할 수 있는 두 페이지의 어휘, 패턴 쓰기 문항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 Student Book을 중심으로 교재의 단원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등장하는 페이지는 통합 교과 주제를 소개하는 챕터 페이지입니다. 학습자는 레슨을 시작하기 전 주제를 확인하고 하단에 등장하는 Big Idea 질문으로 주제와 관련된 배경 지식을 활성화합니다. 이어 서로 연관된 네 개 레슨이 담긴 컨텐츠 map을 통해 학습할 내용 및 흐름을 예상해봅니다. 본격적인 레슨이 시작되면 학습자는 읽기 전 단계로 우선 타이틀을 확인한 후 주어진 그림과 관련된 warm-up 활동으로 학습할 내용에 주목하고 키워드 활동으로 핵심 어휘를 확인하며 지문 읽기를 준비합니다. 지문 읽기가 진행되는 단계에서는 먼저 Let's Focus의 질문으로 독해 목표를 설정하고 오디오 자료를 활용해 지문을 읽으며 붉은색으로 표시된 핵심 단어를 확인합니다. 이후 Connect to Yourself 코너의 질문에 답해보며 지문의 내용을 개인화, 내재화합니다. 독후 단계의 Reading Comprehension에서 학습자는 객관식과 주관식으로 구성된 문항으로 지문 이해를 점검하고 graphic organizer와 summary 활동으로 글의 구조를 분석하고 내용을 정리합니다. 이제 Subject Link의 컨텐츠가 매력적인 교수학습으로 구현되기 위한 교재 효과적인 활용법을 Student Book을 중심으로 다양한 부가자료와 함께 설명하겠습니다. 읽기 전 단계는 주제와 관련된 배경 지식을 활성화하고 핵심 어휘를 학습하는 활동이 등장했죠? 이때 학습자가 주제에 대해 흥미를 갖고 등장할 지문의 내용과 언어 형식 측면에서 준비할 수 있도록 NE Tutor에서 제공되는 수업용 파워포인트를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수업용 파워포인트에 담긴 주제 관련 영상을 자연스러운 말하기 활동으로 연결하면서 학습 동기를 유발하고 오디오와 함께 제공되는 플래시카드를 자료로 효과적인 어휘 학습을 유도해 주시면 됩니다. 특히 지문 읽기가 수월하게 진행되기 위해 별도로 마련된 어휘용 파워포인트 자료로 반복 훈련을 진행해 주시면 좋은데요. 예습 및 복습 자료로 vocabulary list를 활용하시면 핵심 단어의 품사와 한글 영어 뜻 모두를 확인할 수 있어 더욱 탄탄한 어휘력을 갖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어휘 학습을 마쳤으면 확실한 강화를 위해 테스트가 필요하겠죠? 지문 읽기가 시작되기 전 word test worksheet를 통해 어휘력을 점검합니다. Subject Link는 부가 자료로 다양한 버전의 word test를 제공하고 있어 학습자 수준 등 다양한 조건에 맞춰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문 읽기 전 Let's Focus에 담긴 질문으로 학습자가 목적의식을 갖고 독해에 임할 수 있도록 지도해주세요. 이후 지문을 눈으로 읽고 오디오 자료를 활용해 귀로 들으면서 읽고 마지막으로 소리내어 읽으면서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 좋습니다.
이어서 Connect Yourself 코너의 개인화 질문을 통해 자유로운 말하기 활동으로 효과적인 내재화를 유도해주세요. 지문을 읽은 후 내용 점검을 위해 Reading Comprehension을 진행합니다. 필요에 따라 지문을 참고하며 문제를 풀고 객관식 문항의 경우 특정 답을 선택한 이유를 설명할 수 있도록 지도해주세요. 더불어 중등 내신 서술형 수행평가를 대비해 주관식 문항에 대한 문제풀이도 꼼꼼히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이어 오른쪽 페이지의 그래픽 organizer 활동을 통해 글의 구조와 내용의 흐름을 인식할 수 있도록 지도해주세요. 학습자는 동시에 문장 쓰기를 훈련하게 됩니다. 마지막 활동으로 진행되는 요약하기는 학습자가 가급적 본문을 보지 않고 학습한 내용을 기억해 진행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맥락에 맞춰 어휘를 선택해 한 편의 글을 완성하면서 쓰기 영역으로 자연스럽게 연계, 확장되는 활동입니다. 독해력 및 어휘력 강화를 위해 부가자료에서 제공되는 dictation worksheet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학습자는 오디오 자료를 들으면서 빈칸을 채우거나 오디오 없이 지문의 내용을 기억하며 빈칸을 채울 수 있습니다. 지문에는 어휘뿐만 아니라 다양한 문장 패턴도 등장하는데요. 부가자료의 unscramble worksheet나 translation worksheet로 패턴 학습을 진행해주세요. 하나의 챕터를 마치고 교재 뒤편의 concept map 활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학습자는 네 개 레슨에 걸쳐 얻은 지식을 자신의 언어로 쓰고 말하며 배경 지식을 체계적으로 머릿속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부가자료에서 제공하는 프로젝트 worksheet 활동을 통해 챕터에서 학습할 지식을 응용하고 확장하며 중등 수행평가를 대비할 수 있도록 지도해주세요. Student Book에서 단원을 마무리한 후 워크북에서 어휘 및 패턴 훈련을 쓰기 활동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수업 마무리 활동 및 과제로 활용해주세요. 더불어 개별 챕터를 마치고 진행할 수 있는 리뷰 테스트와 챕터 두 개를 마치고 진행할 수 있는 중간기말 테스트가 부가자료로 제공됩니다. Subject Link를 활용해 주 이 회 reading 수업을 진행하신다면 약 세 달에 걸쳐 한 권을 마무리하실 수 있습니다. 부가자료의 lesson plan을 참고하셔서 알찬 reading 수업을 구성해보세요. Subject Link의 효과적인 활용을 위해 제공되는 부가자료에 대해 자세히 살펴볼까요? Subject Link 시리즈는 앞서 보셨던 것처럼 풍부한 교수학습 부가자료를 제공합니다. 상단의 주소로 NE Tutor 사이트를 방문하신 후 다양한 부가자료를 확인해주세요. 더불어 교실 수업을 위한 ebook도 마련돼 있어 음원 활용과 정답 확인 등 교재 활동을 수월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Subject Link는 Student Book과 Student Book의 내용을 담은 word book 그리고 테스트 및 worksheet book이 포함된 class pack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Class pack은 NE Build and Grow 판매몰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NE Tutor 사이트의 레벨 차트를 참고로 교재 및 학습자 레벨을 고려해 장기적인 reading 커리큘럼을 구성해주세요.
지금까지 NE 빌드앤그로우의 초중등 리딩 교재 Subject Link에 대해 알아보셨는데요. 창의융합 사고를 길러주는 주제별 통합 교과과정 리딩 프로그램으로 확실한 독해력 향상을 경험해보세요.